안녕하세요, 파검상영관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저번 주에 저희가 승격이라는 목표를 이루고 나서 축제 분위기 속에 한 주를 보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바로 스포일러 데이입니다. 이번에 친구들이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스포일러 영화제라는 컨셉을 가지고 스포일러 데이를 또 준비를 하고 있어서 오늘은 제가 그 친구들의 순간들을 담는 컨텐츠로 오늘 시작을 해보고자 합니다.
전 질문 3개 정도만 더 받아볼게요.
스포일러는 스포츠 종사를 꿈꾸는 대학생 친구들이 모여서 구단의 실무를 직접 경험하고 팬과 구단을 잇는 다양한 아이디어와 이벤트를 기획해 운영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게 저는 이벤트 존으로 이동하기 전에 스포일러 친구들이 기획해서 운영 중인 스타디움 투어로 향했습니다.
공을 아예 만질 일이 없는 경기를 선호하는지 아니면.
그래도 슈팅이 많이 오는 게 좋긴 한데
그 선배이신 김정호 선수처럼 선수라면은 누구나 꿈꾸는 국가대표 골키퍼, 인천의 K리그 1 우승 골키퍼 둘 중 고른다면?
인천의 우승으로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테이블에 놓여져 있는 웰컴 키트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 스포일러에서 직접 기획한 물품이며 기념 티켓과 이벤트 추첨을 위한 추첨권이 놓여져 있습니다.
네.
진행 맡으셨잖아요. 좀 어떠셨어요?
이제 팬분들이랑 만나 뵙고 저희가 진행을 하는 것도 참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오늘은 제가 스포일러 데이 촬영을 네, 하는 날이라서.
아, 진짜요? 아, 여기도 해주시고 저기도 해주시고.
네네, 맞아요. <laughs> 오늘 오프닝은 스포일러 데이를 좀 더 홍보해드리는 <laughs> 그런 날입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스타디움 투어는 사인회뿐만 아니라 라커룸 내부와 그라운드를 직접 밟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있죠. 무엇보다 선수님과 함께한다라는 스타디움 투어는 팬분들에게 뜻깊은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해보니까 좀 어떠신가요?
항상 경기장에서 멀리서 선수들만 보다가 민성준 선수를 보니까 제 기분이 좋아요.
아하, 뭔가 좀 색다르죠.
네.
선수를 직접 옆에서 보니까. 이번이 스타디움 투어 처음이신가요?
네.
아, 처음이시구나.
스타디움 투어 처음.
혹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선수?
박승호 선수.
아, 박승호 선수. 스타디움 투어 좀 어떠셨는지요?
올 때마다 매번 새로워요.
아, 새로우셨나요?
올 때마다 새로워서 승격한 다음에 와서 그런지 더 기분 좋고 말로 표현할 수가 없네요.
아, 그쵸, 그쵸. <laughs> 그리고 선수들 출근길 하이파이브 시간이 왔는데요. 감독님과 오늘 출전하는 선수들에게 하이파이브로 응원할 수 있는 귀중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되신다면 꼭 참여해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네, 스포일러 친구들이 한 해 동안 너무 고생 많았는데 좀 어떠셨는지 선수로 보셨을 때.
네네. 네. 일단 경기 승리 후 뭐 소감 이런 거라든지 티켓 디자인, 트로피 디자인도 되게 감탄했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쉽지 않은 일들도 많았을 텐데 저희 선수들 또 구단 위해서 많이 노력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고요.
네. 아하.
네, 덕분에 선수들도 이런 자부심도 생기고 볼 때마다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스타디움 투어를 한번 마쳐봤고요. 이제 스포일러 친구들이 정말 많이 힘쓰고 있구나 라는 것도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부산과의 37라운드를 앞두고 이제 이벤트 존으로 향했습니다. 이번 컨셉은 영화제 컨셉으로 선수들의 모습들을 패러디해서 포스터로 제작을 했고요. 이번에 하이엔드 필름이 정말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역대급 스포일러 데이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 담겨있네요.
이야, 선수야, 너 행복하겠다.
경기 전에 이렇게 이벤트 참여하면서 추억들을 쌓을 수 있고 인천과 또 하나의 연으로 발전시킬 수 있어서 다음에는 제가 꼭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어울에서 출시한 인유 향수도 3탄까지 출시 예정입니다. 시향해보시고 인천의 순간들을 향으로 느껴보세요.
기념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인천! 전반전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후반전에도 우리 선수들을 힘낼 수 있도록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인천축구 전용 경기장은 각 팀별 구역별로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1층 화장실 입장할 시 2층 화장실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이 자리에 올 때까지 많은 분들의 모험이 있었습니다. 근데 인생이 방금 준비한 라이브.
네, 그리고 김건우 감독님도 마지막 이걸 잘 끝낼 수 있도록 감독님께서 관중 여러분께 우승 축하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이제 남은 두 경기 부상 없이 잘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김건웅 선수와 박승호 선수의 부상 소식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오늘 잘 싸워준 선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모두의 힘으로 인천을 1부로 추운 날씨 속에 경기장에 찾아주신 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전남 원정에서 뵙겠습니다.
We have the champion, so how do you feel?
Happy, but I think we have to be the champions.
Yeah.
Last year was terrible. We shouldn't go down, so this year we have to be the champions.
Yeah.
Most important now is next year. Think about next year. Make sure we have good players. Make sure we keep the manager.
Yeah.
Make sure next year we are like safe.
Thank you. Thank you so much.
No, always. Thank you. You do a good job.
<laughs> We have to interview and Yeah.
Okay. One more time. Maybe next year.
Okay. See you soon.
All right. Take care.
Take care.
Like, subscribe, alert.
Yeah. Yeah. Let's go. <laughs> See you soon.
See you soon.